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생존 신고입니다. 제가 오늘은 다름이 아니고 이제 어, 고정짐을 싣고 이동하는 게 아니고 음, 콜을 잡았거든요. 간만에 거진 뭐 일 년 만에 콜을 잡았다 해야 되나요? 어, 일 년 만에 콜을 잡고 상차지로 지금 이동 중입니다. 여기는 제가 저번에 콜발이 할 때 한번 잡아 갖고 가본 곳 같아요. 일단 가보고 어, 이게 영상 촬영이 되면은 영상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. 어, 자, 일단은 상차지로 이동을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뿅. 자, 여러분 일단 도착했는데 오자마자 바로 송차해 주네요. 지금 차에 타에 타가 있어야 돼 갖고 노는 거 싣고 있네. 콘티박스 파란색. 음. 요 촬영이 여기까지 밖에 안 될 것 같아요. 어. 자, 출발할 때 다시 켤게요. 자, 여러분 짐은 싣고 나왔고요. 와, 지금 요 지금 길 보이시죠? 편도 일 차로잖아요. 여기 좁은 데서 겨우겨우 차를 돌렸어요. 원래 가면 제가 반대편에서 나왔거든요. 길을 잘못 나와갖고 원래 가면 우측에서 나와야 되는데 잘못 나와갖고 요 앞에 여기서 이 지금 저 트랙스 올라가잖아요. 저도 지금 일로 올라가는데 이 반대편에서 이쪽으로 우회전 시키더라고요. 와, 도저히 못 돌리겠더라고요, 한 방에. 그래갖고 저 반대편으로 좀 올라가서 겨우 차를 돌려서 이렇게 지금 <laughs> 나가네요. 야, 진짜 간만에 콜을 하니까 <clears throat> 음, 이제 뭐라 해야 되노? 이제 감각을 다 잃었다 해야 되나? <laughs> 원래 일은 못했지만 <laughs> 좀 그렇네. 아이고, 오랜만에 콜 잡으니까 음, 빡시네. 어. 일단 무게는 일단 콘티박스라서 무게는 얼마 안 나가요. 어. 축 들고 가고 이제 뭐 하니까 뭐 이 톤 안 나갈 것 같네. 예. 자, 일단은 한번 달려봅시다. 하차지는 전라남도 나주입니다. 어. 자, 일단은 가다가 특이한 사항이나 어, 아니면 저 하차지 가서 어, 하차 영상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 보도록 할게요. 뿅. 여러분 도착했습니다. 근데 여기 좀 좁네요. 어, 좁아서 영상 촬영은 또 조금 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뒤에도 차 기다리고, 어, 저도 이제 저 앞에 스카니아 앞사다리가 차 한 대 있는데 그거 하차하거든요. 하차하고 난 다음에 제가 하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 그래서 요쯤에 서 있으면 안 되겠나 싶습니다. 아, 요 앞에 산에 더 있네. 예. 자, 그래서 음, 좁아서 하, 저 뭐고 하차 영상은 못 찍을 것 같습니다. 못 찍을 것 같고, 어, 일단은 제가 여기서 지금 음, 복귀는 굳이 안 해도 되거든요. 왜냐하면은 내일 여기서 어, 우리 고정짐 싣고 이제 실으면 되거든요. 어, 근데 빈 박스만 회수하고 하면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시내발이 한, 한 발이 하고 잔발이에요. 하고 그 다음에 뭐 고정짐 싣고 어, 복귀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좀 짓겠습니다. 다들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기 조심하세요.